사르데냐는 영향력 게임입니다. 영향력 게임이란 지도상에 나뉘어진 구역마다 누가 더 강한가를 경쟁하는 게임이죠. 자기 말이 가장 많은 자가 일 등 점수를 먹고 두 번째인 사람이 이 등 점수를 먹는 방식입니다. 재밌는 건 말의 종류가 다양하다는 거예요. 인접한 구역을 이동할 수 있는 주민이 있고 항구 지역을 갈 수 있는 배가 있죠. 이동할 순 없지만 말 두 개의 가치를 가진 마을과 여러 구역에 힘을 발휘하는 요새도 건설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남의 이동을 방해하는 성직자가 있죠. 이러한 다섯 가지의 말을 적절히 사용해서 힘싸움을 해야 합니다. 사르데냐에서는 이번 점수 계산과 다음 점수 계산이 어디서 벌어질지 모두 알고 있습니다. 당장의 점수를 노릴지 그 다음 점수를 노릴지 고민을 해야 하죠. 점수 계산 타이밍도 플레이어가 직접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눈치를 잘 봐야 합니다. 서로 밀고 당기는 치열한 영토 싸움을 깔끔한 규칙과 예쁜 구성품으로 즐기고 싶다면 사르데냐를 강력 추천합니다. 이 정도 규모의 전략 게임을 거의 카드게임 가격으로 즐길 수 있다는 건 정말 행복한 일입니다.